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황준서가 시즌 첫 선발 승리를 기록하며 팀의 6연패를 끊는 데 앞장섰다. 황준서는 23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진 2025 신한은행 솔뱅크 KBO 리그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 6이닝 3피안타 6탈3진 무실점으로 승리를 챙겼다. 1회 초 선두타자 박성한에게 안타를 허용한 황준서는 안상현에게 2루타를 내주며 무사 2, 3루의 위기를 맞았다. 그러나 최정 기예르모 에레디아 한유섬으로 연결되는 SSG의 중심 타선을 모두 삼진으로 처리하며 위기를 스스로 극복해냈다. 이외에도 선두타자 고명준을 삼진으로 잡은 황준서는 최지훈과 류효승을 범타 처리하며 첫 3자 범퇴 이닝을 완성했다. 3회 1사에서 박성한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뒤 안상현을 3루수 땅볼로 잡아내며 연속 3자 범퇴를 달성했다. 황준서는 4회 2사에서 한유섬에게 안타를 허용했으나 고명준을 중견수 플라이로 처리하며 큰 위기 없이 이닝을 마쳤다. 5회 2사에서는 조영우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세 번째 3자 범퇴 이닝을 기록했다. 6회에는 박성한, 안상현, 최정으로 이어지는 SSG의 상위 타선을 3자 범퇴로 막아냈다. 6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황준서는 팀이 1-0으로 앞선 7회에 박상원과 교체되어 마운드를 내려왔다. 한화는 이날 5-0 완승을 거두며 길었던 6연패의 사슬을 끊었다. 총 86개의 투구를 던진 황준서는 직구 35개, 포크볼 29개, 커브 19개, 슬라이더 3개를 활용했다. 직구 최고 속도는 시속 147km를 기록했으며 스트라이크 비율은 73.3%에 달했다. 적극적인 공격 피칭으로 SSG 타선을 효과적으로 봉쇄하며 시즌 첫 선발승을 손에 넣었다. 황준서는 경기 뒤 인터뷰에서 연패가 이렇게 길어질 줄은 전혀 몰랐다. 오늘 상대 1, 2선발을 만났지만 이길 수 있어 무척 기쁘다. 시즌 첫 선발승을 늘 의식했지만 오늘은 그런 생각을 접고 던졌다. 그래서 오히려 운 좋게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위기가 오면 실점은 감수하고 던지자고 다짐했다는 황준서는 1회 상황을 떠올리며 운 좋게도 삼진 3개로 무실점으로 막았다. 지난 3경기에서 1회가 늘 불안했는데 그 경험이 이번엔 도움이 된 것 같다고 말했다. SSG 외국인 원투펀치 미치 화이트를 상대로 승리한 그는 화이트가 나와서 오히려 부담은 없었다. 어제 우리가 폰세가 던지고도 졌듯 상대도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해 편하게 힘껏 던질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이어 오늘은 재원 선배님과 경기 전부터 커브를 적극 활용하자고 정했다. 작년에 던진 커브 영상을 많이 보여주셔서 자신감을 얻어 커브를 던질 수 있었다고 호투 비결을 밝혔다. 황준서는 지난 22일 생일을 맞았다. 생일 바로 다음 날 시즌 첫 선발승을 올려 팬들의 뜨거운 축하를 받은 그는 오늘 선발로 나서야 해서 어제는 생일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선물을 받은 것 같다며 웃음을 지었다. 지난해 5월 29일 롯데전 6이닝 무실점 이후 451일 만에 선발승을 맛본 그는 선발승이 없어진 지 1년이 됐을 때 알았다. 그때부터 마음이 흔들렸지만 오늘은 그냥 집중해 던지다 보니 승리 투수가 돼 있었다고 전했다. 이어 한국 시리즈에서 좋은 투구를 하고 싶지만 우선은 시즌 중 1위를 되찾는 게 목표다. 그 생각만 하고 있다며 남은 시즌 선두 다툼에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모두가 고생이 많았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화 이글스가 마침내 웃음을 되찾았다. 선발로 나선 황준서가 눈부신 투구를 펼쳤다. 후반기 평균 자책이 20.25에 달했던 그는 6이닝 동안 3피안타 무사사구 6탈3진 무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선발 6이닝 3자책 이하를 달성하며 완벽한 호투를 선보였다. 전반기 마지막 등판이었던 7월 10일 대전 기아전 6 3분의 1이닝 1실점 이후 시즌 두 번째 퀄리티 스타트. 6월 15일 대전 LG전 이후 69일 만에 시즌 2승을 챙겼다. 더불어 2024년 5월 29일 대전 롯데전 이후 451일 만에 선발승을 따냈다. 이어 등판한 박상원 1이닝, 한승혁 1이닝, 정우주 3분의 2이닝, 조동욱 3분의 1이닝 도 실점 없이 마운드를 지켰다. 경기 뒤 김경문 감독은 황준서가 6이닝 동안 선발로 완벽한 투구를 보여줬다. 그 덕에 연패를 끊을 수 있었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루이스 리베라토가 전날 수비 도중 어깨 통증을 호소하며 주말 경기에 결장했다. 그러나 국내 선수들이 힘을 냈다. 8회 빅이닝을 만들어내며 SSG 선발 미치 화이트를 공략했다. 결승타의 주인공 문현빈은 2안타 1타점 1득점, 채은성은 2안타 2타점, 이도윤은 2안타 1득점, 심우준은 1안타 1타점 1득점을 기록하는 등 팀은 총 9안타를 폭발시켰다. 손아섭은 KBO 최초 2600안타를 달성했다. 김경문 감독은 팀 연패로 선수들이 마음고생이 컸다라며 격려의 말을 전했다. 이날 한화는 시즌 50번째.
매진을 기록했다. 구단 역사상 처음으로 홈 관중 100만 명을 돌파했다. 평균 관중은 16,851명, 좌석 점유율은 무려 99.1%에 달한다. 역사적인 순간에 환하게 웃었다. 한화 관계자는 한화 팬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사랑 덕분에 구단이 100만 관중 시대를 열 수 있었다라며 선수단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기로, 임직원은 쾌적하고 즐거운 관람 환경으로 팬사랑에 보답하겠다라고 밝혔다. 한화는 24일 선발로 라이언 와이스를 예고했고 SSG는 송영진을 앞세워 반격에 나선다. 한화 이글스가 믿기 힘든 실책을 연거푸 쏟아내며 스스로 무너졌다. 그것도 하필 19일 만에 1군 선발로 나선 20세 유망주의 경기였다. 한화는 17일 창원 NC파크에서 NC 다이노스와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 손아섭이 한화 이적 후 처음으로 외야 수비를 맡았다. 대신 다리 통증이 있던 채은성이 지명타자로 나섰다. 1루는 김태연이 소화했고 이재원이 어린 황준서를 지원하기 위해 선발 출전했다. 박건우는 이틀 연속 지명타자로 나왔고 박민우는 휴식을 취했다. 김형준이 복귀해 포수 마스크를 썼으며 권희동 대신 최정원이 내야를 지켰다. 그러나 이날 한화 야수들은 황준서를 돕기는커녕 실수를 연발하며 어린 투수를 곤경에 몰아넣었다. 출발부터 꼬였다. 1회 초 NC 리드오프 김주원이 3루 방면 날카로운 땅볼을 쳤다. 한화 3루수 노시환이 공을 잡았지만 1루에 악송구를 범했다. 이어 최원준에게 볼넷을 허용했다. 무사 1, 2루 상황에서 박건우의 타구는 유격수 앞 짧은 내야 안타로 기록됐다. 문제는 공을 늦게 잡은 한화 유격수 하주석이 어이없는 송구 실책을 범했다는 점. 2루 주자 김주원이 홈을 밟으며 선취점을 내줬고 무사 1, 3루의 위기는 계속됐다. 데이비슨을 내야 뜬공으로 처리하며 한숨 돌렸다. 그러나 이호성 타석 때 박건우가 2루를 훔쳤고 포수 이재원의 송구는 중견수 앞단타처럼 빠져나갔다. 그 틈에 3루 주자 최원준이 홈을 밟았다. 이어 이호성 권희동을 땅볼로 잡아내며 길었던 1회 말은 2-0으로 마무리됐다. 이 과정에서 나온 안타는 박건우의 내야 안타 한 개뿐이었다. 하지만 한화의 악몽은 2회 말에도 계속 이어졌다. NC 김휘집을 뜬 공. 김형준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2아웃까지는 순조로웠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다. 최정원이 내야 안타로 출루했고 김주원이 좌중간을 가르는 3루타를 때렸다. 2루타로 막을 수 있었던 타구였지만 한화 중견수 리베라토가 펜스에 맞고 튀는 공의 방향을 잘못 예측하며 쫓는 사이 3루타가 됐다. 3-0 이어 최현준의 적시타로 점수는 4-0이 됐다. 여기에 박건우의 좌전 안타와 폭투까지 이어졌다. 한화 벤치는 결단을 내렸다. 데이비슨을 고의 사구로 내보낸 뒤 2사 만루에서 황준서를 교체, 두 번째 투수 김종수를 올렸다. 그러나 달아오른 NC 타선은 쉽게 멈추지 않았다. 이우성의 2타점 적시타, 권희동의 적시타가 잇따라 나오며 단숨에 7-0으로 벌어졌다. 실점은 모두 황준서 기록으로 남았다. 황준서에게는 지난해 데뷔 후 한 경기 최다 실점, 종전 6월 1일 NC전 5 3분의 2이닝 5실점을 갈아치운 최악의 하루였다. 한편 이우성의 2타점 적시타로 NC는 팀 통산 2만 6천 루타를 달성했다. KBO리그 사상 10번째 기록이다.